안녕하세요. 코인랩입니다. 샌드박스 코인 예상가를 알아보겠습니다. 시작 예상가는 2023년 3월 20일 16시 897원이며 시작 평균 신뢰도는 86%입니다. 신뢰도는 100%에 가까울수록 정확도가 좋습니다. 72시간 평균 예상가는 927원이며 평균가 신뢰도는 85%입니다. 최저 예상가는 3월 20일 23시 876원이며 저가 평균 신뢰도는 85%입니다. 최고 예상가는 3월 21일 12시 982원이며 고가 평균 신뢰도는 86%입니다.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가 차이는 106원이며 72시간 동안 최고 최저 차이 비율은 11%입니다. 72시간 동안 지지평균가는 885원이며 저항평균가는 958원입니다. 종가 예상가는 3월 23일 15시 922원이며 종가 평균 신뢰도는 83%입니다. 72시간 동안 종가 시작 차이는 플러스 25원이며 시작가 대비 플러스 2.8%입니다. 그래프와 같이 약간 상승하는 우상향 그래프입니다. 자료 수집은 업비트 거래소 기준이며 수집 시간은 2023년 3월 20일 15시 46분분입니다. 방향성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프로빗 코딩으로 예상가는 넣지 않고 프로빗 방향성만 교차 확인하였습니다. 영상과 같이 우하향 그래프이며 선형회귀와 반대 방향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